여기는 서면 교차로입니다. 지금 제가 가는 현장이 이제 서면 교차로에서 롯데백화점 보이시나요? 응. 롯데백화점 쪽으로 해서 부암역 쪽으로 갈 거거든요. 지금 부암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앞에는 이렇게 택시들이 항상 많죠? 네. 그리고 정말 병원 많죠. 이렇게 메디컬 스트리트를 지나서 쭉 부암역 쪽으로, 아, 저기 보이시나요? 롯데백화점 조금 지나서 부암역 쪽으로 가시면 지금 보이시는 저기가 어, 지금 데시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시티 삼성부동산의 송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입니다. 정말 입지 끝판왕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시는데요. 저와 함께 오늘 입지와 유니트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반센트 데시앙 저기 입지 굉장히 유명한데요. 먼저 교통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은 여기에 있고요. 저기 부암역까지 도보 삼십 초 컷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서면역이 있습니다. 서면역까지는 도보로 오 분이면 가능하시거든요. 일 호선, 이 호선 모두 이용이 가능하시고, 지금 요즘 부전역이 많이 뜨고 있는데요. 부전역까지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량리, 삼척, 강릉을 잇는 중앙선과 동해선 부전역 개통으로 시외까지도 이용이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서면 일 번가 이 번가 서면 생활권 가능하시거든요. 여기 롯데백화점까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마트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까지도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부산 시민공원, 시민공원까지는 도보 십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말에 편하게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신 곳이기 때문에 여기 입주를 하게 되신다면 이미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부암역 이 번 출구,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도보 삼십 초 컷에 위치하고 있는 어반 데시앙인데요. 데시앙은 부암동 육구공 다시 팔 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사십육 층까지 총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일대의 스카이라인을 형성을 하는데요. 총 팔백삼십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총 이 네 개의 동이 일렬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조망과 채광 일조권을 모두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와 함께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사 에이 타입은 지금 방, 거실, 침실, 침실 이렇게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입구 들어오면은 바로 지금 오른쪽에 현관 창고가 이렇게 있거든요. 지금 시스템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마감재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신발장, 이렇게 하부 띄움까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으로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이 다른 곳보다는 꽤 넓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호텔식 세면대가 되어 있고, 또 특이하게 지금 이 한쪽 면 전체가 지금 벽면이 지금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자녀방인데요. 자녀방에는 이렇게 지금 창문이 있는데 창문이 좀 꽤 좀 커요. 그죠? 이렇게 크게 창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채광도 잘 될 것 같고요. 작은 방 크기가 좀 넉넉합니다. 삼 점 영에 삼 점 영, 딱 네모 반듯한 작은 방이었고요. 지금 첫 번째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이제 크기가 큽니다. 그리고 창도 이렇게 좀 더 통창으로 해서 더 개방감이 좋아졌고요. 지금 두 번째 자녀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 시스템 선반까지 해서 수납 잘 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 바로 맞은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팬트리장이 있거든요. 예, 팬트리장에 이제 디귿자 시스템 선반해서 생활용품이나 뭐 저희 이제 식자재 같은 거 다 수납할 수 있게끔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네요. 저희 이제 거실이거든요. 이제 거실이고요. 거-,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꽤 넓게 보일 겁니다. 그 이유가 서비스 면적이 십사 점 팔팔 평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가 서른다섯 평이지만 마흔 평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창도 이렇게 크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채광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조금 넓게 보이는데 이게 지금 우물 천장고까지 해서 이 점 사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조금 더 넓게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아트월이 굉장히 예쁜데 이것도 지금 오셔서 보시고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트월로 되어 있으니까 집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주방 공간에 여기 지금 식탁 자리, 다이닝 공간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주방에 키 큰 장이 있는데 여기 눌러서 열어보세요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지금 마감재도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수납하실 수 있겠고, 여기도 입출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식자재 이런 거 찾으실 때 편리하게 잘 되어 있죠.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부분도 이제 오셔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또 이제 빌트인 냉장고 이렇게 놓는 자리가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지금 기역자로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어서 이제 주방 동선도 효율적으로 잘 되어 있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창이 굉장히 창호가 주방 창이 크게 나 있거든요. 갤러리 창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이 창에 지금 여기 열 수가 있습니다. 환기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맞통풍 구조로 이제 환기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laughs> 수전 굉장히 예쁜데요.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깔끔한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다용도실이거든요. 자, 다용도실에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넣어도 여기 옆에 공간이 있을 만큼 넉넉하게 다용도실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물론 되어 있고 여기 세탁 선반 있으니까 세탁용품 정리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이제 안방 공간에 여기 안쪽으로 이제 베란다 있기 때문에 뭐 화분도 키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창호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서 뭐 채광도 잘 될 것 같네요. 창이 있기 때문에 베란다 창과 여기 안방창 양면 이면 창으로 해서 환기가 잘 될 수 있게끔 이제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 안방 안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넉넉한 와이드한 파우더 룸 되어 있고 여기 제품 하단에 스위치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눌려 보시면은 이렇게 네, 조도 조절이 가능한 이렇게 등이 양쪽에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위에 상부에는 수납하실 수 있게끔 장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부부 욕실이거든요. 이제 부부 욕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샤워 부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이거든요. 드레스룸의 양쪽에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잘 되어 있고 지금 여기에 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에도 이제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게끔 환기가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드레스룸 안쪽으로 이제 실외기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소음이나 여름철에 열이 나는 것을 많이 방지를 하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확인하신 타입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지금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칠억 중반부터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평균 이천이백만 원대부터 시작이라 인근에 분양했던 아파트를 대비했을 때 합리적인 분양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계약금이 오 퍼센트입니다. 입주 시까지 오 퍼센트만 있으시면 중도금 무이자로 편안하게 지금 입주 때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은 여기는 백 퍼센트 방문 예약제이기 때문에요. 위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방문 예약하셔서 오시면 또 상세하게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아라쏭티비를 통해서 또 방문하시고 계약하시는 계약자님께는 조금 더 특별한 선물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놓치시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해 주세요. 또 보실 타입이 이제 팔십사 오피, 오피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피지만 여기는 뭐 아파트와 거의 구조가 동일한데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신발장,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보셨던 그 마감재랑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 아주 <laughs> 넉넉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저희가 들어와서 왼쪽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세면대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피난 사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지금 첫 번째 자녀방입니다. 첫 번째 자녀방은 여기 보시면은 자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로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자녀방 마찬가지로 반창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곳이 오피입니다. 오피인데 여기는 특이하게 방이 세 개에 욕실이 두 개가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인근에는 오피 중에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를 갖춘 곳이 잘 없기 때문에 여기가 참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창도 꽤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더 넓고 개방감이 좋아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또 주방 부분입니다. 주방도 지금 기역자 싱크대와 조리를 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어서 이제 동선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안쪽으로 워시타워가 있는데요. 이렇게 세탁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닫으면 깔끔하게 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인데요. 저 오피지만 <laughs> 여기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거의 아파트하고 거의 동일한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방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여기 파우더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공유 부부 욕실, 부부 욕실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이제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알뜰하게 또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억대 중반부터 분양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저희 스물다섯 평 정도 생각하셨던 분들은 여기를 하셔도 가격적인 부분에 크게 메리트가 있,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오피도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 현장에 한번 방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